있을 수도 있어. 그냥 있다 생각해.
없어. 아, 뭐야 이거. 아, 진짜. 뭐냐?
어?
온다, 온다. 온다. 나 판초파스트 쌌어.
잘했어. 근데 이거 분명히 사운드 듣고 오는 애들 있을 수도.
응. 맛있는 거 먹자.
이거 길리 슈트 가져갈래?
아니, 나 괜찮아.
아니, 남편 너무 하얘서 튈 것 같아. 이거 입어라. 나는 이거 갈색이니까.
상관없는데.
아니야, 아니야.
여기 풀이 초록색인데?
땅은 갈색이잖아.
그치? 일단 여기 집 먹어볼까?
그래. 앞쪽에서 이제 총소리 들리네.
응.
문 다 열려있고.
응.
이쪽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문 열었네. 이렇게 들어갔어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
<laughs> 피부터 뿌라. 피부터 뿌라, 피부터.
<laughs> 뭘 뭐 있어?
<laughs>
어, 하나 더 들린다. 쟤
나이스. 우리 빼고 10명.
집으로 뛰어야 될 것 같은데, 일단?
우리 빼고 9명.
응.
천천히 자기장이랑 원 그리면서 같이 들어가 보자.
응. 이 집으로 바로 안 들어가고?
응. 있으면 있는 애들 닦으면서 들어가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아.
앞에 있는 거 아니야?
여기까지는 클리어.
쿼리?
응.
아, 저기 있다. 여기.
아, 오케이. 거기 말고 벽돌에도 있는 것 같거든? 저기 능선에도 있네. 저기 능선 꼭대기에도 있어.
응.
돌능선. 앞으로 좀 와야 돼.
응. 와. 와. 와, 미안.
여기까지 올 수 있나?
한번 들어가 볼게.
열심히 기어와봐.
응. 못 올 것 같은데? 못 갈 것 같아.
제발.
못 갔다. 미안.
아,
아, 너무. 아, 얘 랩이 500렙이네. 내가 너무 못해. 미안.
괜찮아.
진짜 할 수 있어.
여기서 저기도 있네.
와, 저기도 있다. 이거 1대1대 2. 하마. 예, 아, 두 명 남았어. 이거 왜 떨어졌어? 왜 떨어졌어?
기다려봐.
그냥 보일 텐데.
1대1대1인가?
그럴 수도 있어. 떨어지겠다.
저쪽으로 갔다. 그치?
여기 왼쪽 위에도 있었는데.
어, 저기 간다.
2대1, 2대1이다.
그니까.
천천히 해봐. 아니, 천천히 해봐 그냥.
응.
뭐 올라가는 게 맞아? 저기 있다. 우와!
아!
우와!